아우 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드디어 라이센스 교육이 있어가지고 새벽 5시에 인천 톨게이트에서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인제를 가고 있습니다. 자, 라이센스 교육이 오늘 10시 20분쯤에 잡혀 있기는 한데 설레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참 뭐라고 할까, 이게 지금 날씨가 비가 많이 와가지고 노면도 젖어 있고 해서 위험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인제까지 63km 정도 남았고요. 이따가 인제스피디움 가서 다시 동영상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 이따가 봐요.
설레서 잠 못 잤어?
아니요.
지금 못 잔 것 같던데.
<laughs> 아니야.
몇 시에 일어났어?
4시.
4시에 일어난 거야?
1시간 반 잤어요?
설레가지고?
아니요.
가자.
찍히고 싶어?
우리도 다시 거인과 꼬맹이. <laughs> 거인과 꼬맹이. 신성 이동. 너 다리 안 닿잖아, 땅에. <laughs>
<laughs> 이게 형 뭐라고 이렇게 긴장되냐? 아씨, 존나 떨리네.
그냥 되지. 그냥 되지.
존나 떨리.
그랬냐나.
동해야, 너가 먼저 가.
제가요?
어, 먼저 가.
아, 왜 하필 나야? 아, 형, 긴장돼. 아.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괜찮아, 잘할 거야.
식은땀 나요, 지금.
뭐 식은땀까지 날 정도는 아닌데.
<laughs> 아, 씨, 존나 긴장되네. 아.
그래, 뭐 긴장을 그렇게 하세요.
도도로 이랬어요?
도도도 그랬겠지 뭐.
형, 이거 그러면은 세이프티카 따라갈 때 좌우 와리가리 쳐도 돼요?
안 돼.
그냥 따라가요?
너 이 영상 안 봤어?
<laughs>
영상에 다 나오잖아. 사행주행 하지 말래잖아, 사행주행.
아,
사행주행이 그거야. 너가 말한 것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타이어 열 올리는 건데, radial 타이어는 그걸 안 해도 어차피 열 안 올라.
네.
그거는 진짜 약간 slick 타이어 같은 거 낄 때만 하는 거야.
긴장된다, 씨. 똥줄 타, 씨.
<laughs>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
오호호.
아, 성민아, 라이트 켜. 라이트 오토로 하지 말고 켜. 어, 초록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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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시동. 아.
뭐야? 왜 이러냐? 나 잘 탈 수 있을까?
왜 이래요, 형?
잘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나 왠지 알았어. 화물차처럼 2단 났어. <laughs> 들어와.
예.
아삭이 형 시동 두 번 꺼먹었어. <laughs>
야, 큰일 났어. 나 지금
<laughs>
탈 수 있을지 모르겠어.
무복을 기원합니다.
지금도 약간 서스가 좀 무너지기는 한 것 같거든. 그래도 나쁘진 않아.
엄청난 아이가 온다.
배랩이 진짜 재밌기는 재밌는데 좀 무섭기는 하거든?
네.
일단 내 차가 아니라서 그런 것도 있고, 내가 처음 타는 차라. 쭉 밀고 들어가면 내가 얘 중감속기 아까 보니까 여기까지 갈 수 있어.
네.
여기서 이제 브레이크 밟고 그냥 3단 상태로 들어갈 수 있어. 변속 안 해도 되잖아. 그러면 3단 상태로 쭉 밀어. 쭉 밀다 보면 RPM을 좀 더 써도 돼.
네.
일단 잘 쿨링 좀 유지만 해. 한 3단 4단만.
네.
지금 보면 변속을 너무 자주 하니까 변속하느냐고 너가 핸들링에 신경을 못 써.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5단이면 충분해. 너는 지금 비켜주면서 잘 탔어. 내가 봤을 때는 잘했어.
계속 그 압박감 있잖아요, 형.
그건 어쩔 수 없어.
그거를 이겨내야 되는데 계속 뒤에서 막
야, 그거는 올 때마다 느껴야 되는 거야, 성민아.
어우.
너가 진짜 무슨 여기 통 임대할 거 아니면 올 때마다 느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 나도 뒷차에 있으면 신경 쓰여. 2분 19초 1. 베렙이야. 처음 너의 기록인 거야. 베렙이라기보다 너 처음 너의 기록인 거야. 잘했어. 나쁘지 않았어. 둘 중에 아무나 먼저 가세요.
가, 내가 아파. 들어가라, 더러.
네.
<laughs> 서로, 서로 먼저 가라고.
분홍색 먼저. 왔다.
뭐야, 왜 저렇게 가, 성민이는?
형 먼저 가요.
<laughs>
먼저 가.
어? 이거 타고 지나간 다음에
예, 조심, 조심.
핸드폰 있어? 그러면 이제 핸드폰을 꺼내서 애들 타는 걸 찍어보겠다. 지금 카메라가 다 배터리가 없어서 꺼졌거든? 시원하게 해줄게.
UHD가 끝이에요.
괜찮아.
아니, M2 대화가 많네.
네?
M2 대화가 많아. 추월.
아니, 지금 빨리 가면 안 되는데? 나 기름이 없는데?
영상 찍으려나 봐. 빨리 가지 마. 아, 이 베레는 이게 재밌네, 이 차. 근데 쿠션이 이게 훨씬 낫다, M2보다. M2는 좀 딱딱한 것 같은데? 근데 이런 데서는 딱딱한 게 낫구나. 그치?
어?
만족해.
어?
만족해, 만족.
그러니까 이거 지금 뭐 거의 뭐 M2 정도인데.
정민아, 불렀어?
예.
왜?
형.
어.
만족해요. 존나 만족해. 어.
어, 그럼 됐어.
어.
고생했어.
에.
도영이도 조심히 들어와.
방장의 퇴장으로 통화가 종료됩니다.